1세대 이커머스 기업인 인터파크가 인터파크 트리플로 사명을 변경하고 오는 2028년 외국인 관광객 5천만 명 유치를 목표로 글로벌 여행 사업을 확장합니다. 이수진 야놀자 총괄대표는 2021년 3천억 원을 들여 인수한 인터파크, 2020년 100억 원을 투자한 빅데이터 기반 여행 상품 제공 플랫폼 트리플을 통해 목표 달성이 가능하다고 자신했습니다.
인터파크는 여행, 공연, 티켓 모든 분야에서 우리나라 1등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20년 넘는 시간 동안 축적된 노하우에 최신 기술인 AI가 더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가 여행 관련하여 수십 년의 노하우를 가진 전통 강자 인터파크와 AI 기반으로 여행을 최적화하는 신흥 강자 트리플이 만났습니다.
인터파크는 앞으로 보유한 공연과 스포츠, 전시 등 K콘텐츠를 접목한 K패키지 여행 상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양양, 무안, 청주 등 지역 국제공항과 연계해 지방자치단체별 여행 상품을 적극 개발해 서울 중심의 여행을 전국 단위로 바꾸겠다는 청사진도 제시했습니다. 국적별 맞춤형 여행 상품도 개발합니다. 언어, 문화, 음식 등의 이유로 한국으로 오지 않고 있는 외국인들까지도 한국을 찾게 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여기에 여행 콘텐츠에 AI를 더해 별도 검색 없이 한국 여행을 준비하고 국내 어디서든 AI 가이드와 국적별 개인별 맞춤형 여행을 할 수 있게 한다는 복안입니다.
inbound 여행객을 위한 K-패키지 모델을 만들어 이를 디딤돌 삼아 5천만 inbound 시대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우리의 미션은 관광 대국입니다. 또 그와 함께 야놀자를 글로벌 원스톱 travel tech 기업으로 성장시키는 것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터파크 트리플이 이를 실현하는 데 매우 중요한 중심적 역할을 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오픈마켓에서 글로벌 여행 기업으로 탈바꿈한 인터파크, 인터파크 트리플이라는 새 옷으로 갈아입고 K트래블의 중심으로 우뚝 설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